오늘 첫 번째 단어 male, 남성, female, 여성, male, 남성, female, 여성, male, 쫓아다니는 남성, male, 피하는 여성, male, 쫓아다니는 남성, male, 피하는 여성, 남성, 여성. 손터, 손이 튼다. 손터, 입술도 트고 손도 트고 손터. 여기저기 어슬렁거리며 걷다. 싸돌아다니다. 한가로이 걷다. 여기저기 어슬렁거리며 걷다. 싸돌아다니다. 한가로이 걷다. 싸돌아다니다. 어슬렁거리며 걷다. 손터. 겨울에 여기저기 싸돌아다니니까 손터. 손도 터고 입술도 트고 손터, 손터, 싸돌아다니다, 어슬렁거리며 걷다, 한가로이 걷다. 여기에 이하를 붙여서 손털어, 손털어, 한가로이 걷는 사람, 손털어, 한가로이 걷는 사람, 손터, 손터, 입술도 터, 손도 트고 손터, 한가로이 걷다, 싸돌아다니다. 조글, 조글, 위아래로 흔들다. 족, 발족, 조글, 조글, 조글. 조글에 여기를 아이엔지를 붙여서 저글링, 저글링, 공을 저글링, 위아래로 굴리면서 받는 저글링, 저글링, 조글, 조글, 발족, 조글, 조글, 조글 흔들다, 조글 흔들다, 조글링. 여기에 L을 빼고 ing 조깅, 걷는 거 조깅, 조글 흔들다, 조깅. Grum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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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평하다, 투덜거리다. Grumble.
축구에 공을 패스하면 받는 사람이 그런 볼을 주면 어떡해? 그런 볼을 주면 내가 어떻게 받아? 제대로 줘야지. 그런 볼을 내 발 앞에 딱 볼을 줘야 내가 받을 수 있지. 그런 볼을 주면 어떡해? Grumble, 불평하다, 투덜거리다. Grumble, 같은 뜻. 뭐뭐? 그런 볼을 줬다고? 뭐뭐? 뭐라고? 잘 받아야지. 뭐뭐? 그런 볼을 주면 어떡해? 투덜거리다, 불평거리다, grumble. 뭐뭐? 뭐뭐? Grumble, 뭐뭐? 뭐라고? 뭐뭐? Grumble, 뭐뭐? Complain. 불평하다, 투덜거리다. Grumble, 뭐뭐? Complain. 불평하다, 투덜거리다. Hymn, N이 발음이 안 되고 hymn, 찬송가, hymn, 찬송가, 힘차게 찬송가는 불러야죠. 힘차게 찬송가는 불러야죠. 주찬송 삼백칠십 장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Hymn, 찬송가, 찬송가는 힘있게 불러야죠. Hymn, 찬송가. Dense, 빽빽한, 숲, 이런 것이 빽빽한, dense. 댄스장은 사람이 많아 빽빽해야 춤출 맛이 나죠. 사람이 많아 빽빽해야 춤출 맛이 나죠. Dense, 빽빽한, dense, 빽빽한. 댄스장은 빽빽해야 춤출 맛이 나죠. Dense. 여기에 아이티와이를 붙여서 density, density, 밀도, 농도, dense, 댄스장 빽빽한, density, 밀도, 농도, density. Dizzy, 현기증 나는, dizzy, 현기증 나는, 뒤지게, 죽을 만큼, 뒤질 만큼 현기증 나는, dizzy, 현기증 나는, 뒤지게, 뒤질 만큼 현기증 나는, dizzy, 현기증 나는. Sanction, C가 발음이 안 되고 sanction이 아니라 sanction, 허락하다, 허가하다, 승인하다. Sanction, 허락하다, 허가하다, 승인하다.
멸치도 생선, 생선임을 승인하다. 멸치도 생선, 생선임을 승인하다. Sanction, 요즘에 많이 쓰이는 단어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또는 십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관세 때문에 허가, 승인 이런 sanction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Sanction, 멸치도 생선임을 승인하노라. Sanction, 승인하다, 허가하다, 허락하다. 같은 단어 approve, approve, 허락하다, 허가하다, approve, approve, 앞으로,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가도록 승인하다, 허가하다, 허락하다, appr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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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nction, 승인하다, 허가하다, 허락하다, approve, 앞으로 승인하다, 허가하다, 허락하다. Contaminate, contaminate, 오염시키다. Contamination, 오염, 오염, 오염시키다, 오염하다. Contaminate, contaminate, 큰 땀이, 큰 땀이 나네, 큰 땀이 나네, 큰 땀이 나서 오염시키다. 목욕탕에 땀이 난 채로 목욕통에 들어가면 안 되죠. 땀을 깨끗이 샤워해서 닦고 몸을 깨끗이 하고 통 또는 탕 속에 들어가야죠. 목욕탕에 들어가서 또 몸을 부르르 떨면 안 됩니다. 큰 땀이 나네, 큰 땀이 나네. 오염시키다. Contaminate, conte, 큰 땀, contaminate, 오염시키다. Deserve, deserve, 뭐뭐 할 가치가 있다. 뭐뭇을 받을 자격이 있다. 뭐뭐 할 가치가 있다. 뭐뭇을 받을 자격이 있다. Deserve, 뒤져볼 만한, 죽을 만한, 뒤져볼 만한, deserve, 뒤져볼 만한 가치가 있다. Deserve, 가치가 있다. 뭐뭇을 받을 자격이 있다. Make, 쫓아다니는 남성, male, 피하는 여성, male, 남성, female, 여성. Saunter, 싸돌아다니다, 한가로이 걷다, 어슬렁거리다. Saunter, 손이 터, saunter, 한가로이 걷다, 싸돌아다니다, 어슬렁거리다. Joggle, 흔들다, 위아래로 흔들다. 발, 족, joggle, 흔들다. Jugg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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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을 위로 올리는 저글링. 조깅, 걷는 거 조깅. Grumble, 투덜거리다, 불평거리다. 투덜거리다, 불평거리다. Grumble, grumble 주면 어떡해? 뭐? 뭐라고? 잘 주던 잘 받아야지. Grumble 주면 어떡해? Grumble, murmur, grumble, murmur, 투덜거리다, 불평거리다. Complain, 불평하다. Complain, grumble, murmur, complain. Hymn, N이 발음이 안 돼. Hymn, hymn, 힘차게 찬송가, hymn, 찬송가. Dense, dense, 빽빽한, 울창한, 빽빽한, 울창한. Dense, dense, density, density, 농도, density, 농도. Dizzy, 뒤질 만큼 현기증 나는, dizzy, 현기증 나는, dizzy. Sanction, 멸치도 생선임을 허락, 승인하노라. Sanction, 허락, 승인, 허가. 같은 말로 approve, 앞으로, 허락, 허가, 승인, approve. Contaminate, 큰 땀이 나네. Contaminate, 오염시키다, 오염시키다. Contaminate, contaminate, 오염시키다. Deserve, deserve, 뒤져볼 만한 가치가 있는, 뭐뭐 할 가치가 있는, 뭐뭇을 받을 자격이 있는. Deserve, deserve. Male, 남성, female, 여성. Saunter, 어슬렁거리다, 한가로이 걷다. Juggle, 위아래로 흔들다. Juggle, 흔들다. 조깅, 조깅, Grumble, 불평거리다, 투덜대다. Murmur, 불평거리다, 투덜대다. Complain, 불평거리다. Hymn, 찬송가. Hymn, 찬송가. Dense, 빽빽한, 울창한. Density, density, 농도. Dizzy, 현기증 나는. Sanction, 허락하다, 허가하다, 승인하다. Approve, 허락하다, 허가하다. Contaminate, 오염시키다. Deserve, 뭐뭐할 가치가 있다. 뭐뭇을 받을 자격이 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